요즘 커피 가격이 거의 비트코인하고 맞먹거든요. 작년에 제가 2파운드당 2.7달러 정도에 구매했던 커피, 그러면 키로에 한 7,000원에서 8,000원 사이 될 거예요. 통관비까지 다 되고 나면. 요 정도 커피였던 게 4.7달러가 돼서 왔어요. 거의 더블이지. 그리고 웬만한 조합들은요, 이미 커피가 없어. <laughs> 이미 커피가 없다는 얘기 무슨 말이냐면 다들 샘플도 안 먹어보고 그냥 지른 거야. 그러니까 다 약간 패닉 바잉을 한 거야, 지금 커피를. 많은 회사들이. 그 올해 뭐 스타벅스가 가격을 올렸어요. 그게 뉴스에 나왔어. 근데 스타벅스가 가격을 올린 이유가 커피 가격의 상승이었단 말이에요. 네, 다들 뭐 사람들은 그걸 피부로 느끼지 못하잖아. 아, 그냥 커피 가격이 상승했으니 커피 가격이 올랐구나. 뭐 한 100원, 200원 이렇게 올랐다 뭐. 근데 지금 커피 가격이 오르는 속도는 제가 커피 가격을 인지하고 본 이후에 가장 높은 가격이에요. 저는 처음 봐요. 그러니까 막 저도 마음이 급하니까 이게 4.7달러가 된 걸 살 수는 없잖아. 그러면 내가 커피를 도대체 얼마에 팔으라는 얘기야. 이걸 살 수가 없다고. 그러니까 나도 빨리 생두를 찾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저기 막 이메일 돌리고 이러는데 제가 이메일 돌린 거 한해서는 온 답장이 전부 똑같아요. 다 가격이 4달러 넘겼고 이미 다 팔렸고 커피가 없다. 근데 우리도 우린데 문제는 바닥이 오른 거예요. 그러니까 바닥이 올랐다는 얘기는 그나마 저희 같은 비싼 커피 사갖고 어차피 비싸게 파는 이런 회사들은 그래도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는데 우리보다 더 높은 가격대의 커피들을 사서 판매하는 회사들은 괜찮겠죠. 그런데 규모가 작을 테니까. 문제는 이제 커머셜 회사들, 이디야 막 이런 데 있죠. 아니면 스타벅스, 커피빈, 뭐 아니면 뭐 SPC나 이런 이제 대기업들은 이미 한 몇 달 전부터 비상사태가 아니었을까. 그리고 이게 올해 끝날 것 같지도 않아. 왜냐면 내년에도 상황이 비슷할 것 같아. 더 지금 좀 두렵게 느껴져요. 가격이 너무 제가 예상한 거를 뛰어넘게 올라가니까 무슨 커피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? 이해가 잘 안 될 정도로. 하여튼 그렇습니다. 큰일 났어. 올해 내년 커피 많이 비싸질 거야.
돈이 뭐 얼마를 준다고 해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, 아예?
뭐 아주 비싸게 사면 구할 수 있죠. 그러면 우리가 reasonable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커피 가격 한 4,000원? 그죠? 4,000원? 한 잔에 4,500원? 이제 그 가격이 아니란 얘기예요. 물론 커피 가격이 결정되는 게 원료가 차지하는 비중도 있지만 뭐 인건비나 아니면 임대료나 이런 것들이 다 붙여서 나온 금액이 그거잖아요. 근데 원료가 지금 거의 2배가 뻥튀기 된 거니까 그럼 원래 받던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겠냐고. 못 팔지. 그러면은 작은 프랜차이즈들, 예를 들면 커피를 아주 싸게 공급을 해서 아주 싸게 막 박리다매로 막 파는 매장들은 올해가 아주 지옥 같은 한 해가 되지 않을까. 이제 1,000원, 2,000원 이거 안 돼요. 불가능해.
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은 그 저항 때문에 이제 덜 마시려고 하게 될 거고, 판매하는 사람들도 커피를 찾지 못해서 좀 난리가 날 거고, 오래 갈 것 같아 이거.
이런 게 어쨌든 코로나가 좀 해결이 되면 좀 나아질까요?
이게 지금 몇 개가 겹쳐 있는 문제거든요. 코로나 문제도 있고, 그러니까 코로나의 문제는 물류의 문제를 불러일으킨 거예요. 그러니까 배도 없고 컨테이너도 없는 상황이 작년 중반에 벌어졌죠. 그래서 생두를 결제해놓고 뭐 내도록 기다려야 되는 상황들이 계속 벌어졌던 거고, 그게 이제 계속되면서 운송 비용이 올라간 게 첫 번째 문제였고, 그 전에 이제 또 하나 문제가 있었던 게 브라질에 있었던 서리 피해였어요. 그러니까 브라질에서 완전히 커피 수확이 완전히 폭삭 망해버리면서 여기서 커피를 싸게 사던 회사들이 여기서 커피를 구하지 못하니까 다른 나라로 막 옮겨가기 시작한 거야. 그 뭐 콜롬비아로 가고 다른 나라로 가고 막 이러면서 다른 데 가격을 다 올린 거예요. 브라질이 가장 생산량이 많은 국가니까 가장 많이 팔고. 그래서 단순히 코로나 하나만으로 이거를 설명하기는 좀 어렵고 여러 문제가 겹친 거죠. 물론 이제 코로나가 생기면서 돈을 막 풀었다가 그 돈을 다시 걷어들이는 상황이 생기면서 이제 우리 쪽에서는 환율도 올라가는 거고, 좋은 얘기는 하나도 없고 우는 소리밖에 없네.
Water me with tears. Whisper in both ears. Why do I only see myself through you? Why do I only see myself through you? Go, my love, into bloom. I wanna grow my limbs tall like you. Over here I'll sway, here I'll stay. So go, my love, into bloom. Cloudy and unclear, following my fear.
Why do I only see myself through you? Why do I only see myself through you? Go, my love, into bloom. I wanna grow my limbs tall like you. Over here I'll sway, here I'll stay. So go, my love, into bloom.